나를 무시해라는 생각이 충분히 들만한 그런 상황인데 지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전대웅을 빨리 낚아채 정말 분위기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신종민이 끼었지요.
나 스피커 크게 안 죽었어.
하지만 전대웅 선수도 그 다음 라인을 잃었기 때문에 이재혁이 합류가 됐어요.
유리해졌어. 나왔어.
썬더버스트가 있다면은 전대웅 선수 입장에서 살짝 긴장될
천천히.
나 좀 차 밀렸다.
수밖에 없는 상황. 또 이재혁과 송용준 선수와 전대웅 선수가 2대1로 버텨야 돼요.
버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전대웅의 앞길을 막고 있어요. 이재혁 선수. 아, 이렇게
부스터 게이지가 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침착하게
쇼타임.
차는 것만.
있었거든요.
들어보자.
치고 올라갑니다.
다시 약간 그림은 다르지만 상황은 다르지만 또 골스불 싸움이 됐어요.
골스블이 더 이득을 보기 위해선 세 개의 부스터가 다 저기 팀 부스터면 더 좋은데 전대웅 선수가 너무 부스터를 많이 잃었어요.
앞에서 이제 걸려도 영자.
골스불을 타고 sweeping을 하기 시작하는 신종민입니다. 신종민 선수 이런 거 진짜 좋았거든요.
기가 막힌 상대편의 폭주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신종민.
이미 할 역할 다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송용준 선수가 1위를 기록하느냐 더 중요해지는데요.
키만 잡아봐요. 손이 너 1등해.
아, 전대웅 부진을 달려나가는데 송용준이 순위를 또 끌어올리려고 합니다.
맘대로 해. 너 평소 1등 시켜야지.
어떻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1.86에서 점점 점점 낮아질 수 있겠죠.
어때?
들어오나요? 매너 게임, 매너 게임.
소울메이트에 대한 정말 사랑과 정성을 느낄 수 있었던 맨 마지막 감속이었네요.
출발했습니다.
정승민 선수 파이팅하는 목소리가 두 배는 더
순위 좋아.
이 파이팅에 힘입어 김태준 선수가 앞쪽에
공템 모아서 1, 2
오케이 오케이.
뒤쪽에서 뚫으면서
총란 총알 줬어. 아, 1등한테 갔다. 뛰었어.
정도만 버틸 수만 있으면요. 마지막에
2등 그냥 팔이 하나.
나야.
트랙입니다. 근데 이런 데서 한번 잠금과 함께 콤보로 들어가면서 그렇죠. 지금 잠궈놨죠?
잠번이 하나.
묶었고요.
나 떨어지긴 했어. 아, 천천히 와봐.
잡으면 됩니다. 다이너마이트도.
거기다가 잠번이에요.
전대웅이 들고 있습니다. 황자도 다양한 무기를 좀 쓸 수 있어요.
나 사이렌 꼈다.
네, 스캔했거든.
때문에 황자 찍어놨고 마지막에
쉴드가 안 나와.
밀렸다.
하고 약간 매드
여기 선빵 칠게.
형이 알아서 해요.
할 수 있어요? 언제 할 수 있어요?
잠깐.
1등 1등 해야 돼.
네, 잠가. 잠갔어. 1등 했어.
3등.
자물쇠가 하나 있기 때문에 잠궈놓고 뜨면
앞쪽에
공템 잠깐만요. 차!
자석 사이드 또 있습니다. 남아 있어요. 장군.
지른다. 일미할게.
올라갔을 때 물에 붙었어요. 임재원이 누가? 임재원이.
아우 진짜.
야, 지금 심리전과 자석, 자물쇠 타이밍 그리고 사이렌까지 심리전이 엄청났는데 아프리카 선수들이 피지컬로 압도했습니다. 이재혁 선수도 공격을 당하는 상황에 어그로 핑퐁하면서 자석을 이용해서 바로바로 선두권에 붙어주는 지속 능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트릿 같은 경우는 바스테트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특수 물차가 없어요.
예.
그럼 상대를 뭔가 광역으로
래퍼
뽑아놨어 하나.
래퍼 안 맞아.
이빠 칠게.
굉장히 잘 캐치해주면서 미들 힘싸움
잠금 있고 먼저 해. 2등 가능, 3등 가능, 3등.
장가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물쇠 하나에 한 명씩 솎아내기 시작하면 1위가 그냥 걷잡을 수 없이 도망갈 것 같습니다.
앞에 물쳤어.
잡았어?
어, 잡았어.
나이스.
장미야.
다리 깔까?
깔아.
깔았어.
이어서 배턴 터치를 김택진이 받았습니다. 미사일 맞고.
나 직구 당도.
아, 이게 뭐 사이렌도 아니고 그냥 자석이었어요 방금은.
그리고 네. 너무 웃깁니다.
멀어집니다. 멀어지고요. 박민호 선수가 앞쪽에서 호랑이
얘도 2등 안 돼? 안 맞을게요.
그냥 버티고요. 공템 얼파도 아.
그래 나 탈게. 잠금 있어.
이거 아까 봤잖아요, 또.
봤어 나. 돌아가네 물.
빠지면서 물 또 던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오늘 노창현 선수 달리면서 많이 시원하겠네요.
쉴드 먹어요. 잠깐 할래?
수 배달하고 있어요. 계속 얼음만 들고 가요. 쏠 일이 없으니까 이제 완전 묶여요. 이거 어딘지 봐요.
정리 되나 이거?
안돼.
빨리 들어가. 그러니까 아니면 스피드점에서 이거 타도 되겠는데요?
매너.
다시 한번 트위트 노창현 트위트 노창현의 치명적인 뒷모습.
과 함께 리타 매너. 아, 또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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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밀어줄게 형.
날 잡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진짜 압도적인 경기력 격차를 보여줬던 락스가 되겠습니다.
전경기를 생각해보면 전대웅 선수가 앞쪽에서 버티는 그림이 아니고 결국 바스타트가 올라와서 더 버텨주거나 공템을 맞아줘야 되는 역할들이 필요한데 초반부터 이렇게 쳐져버리면
유영혁 선수였죠.
네.
번개 있어. 사인 할게.
좀 아쉬운
3인.
해봐.
다이너마이트의 지금 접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연이어서 번개가 맞으면서 이거 너무 줄었네요.
거기다가 미들 끊어주는 와,
이렇게까지 쓰면서
야, 이거 근데 시간차 공격.
아니, 여기서 알키 쳐서 저기서 딱 뜨는 자폭이라뇨. 이거는 이미 몸에
잡아놓으면 좋아.
잠금 있어 해보자.
이중으로 감속이 걸리는 겁니다. 앞쪽 보면서 속도를 이미 줄였는데 뒤쪽으로 돌아서 또 터뜨렸으니까요.
거리 안 돼.
하고 빨리 써.
얘네 네.
잠금 있다.
공템 잠깐만.
로핑으로 상대 감속시켜주고 이미 거리 멀어지고, 야 이거 유령은 진짜 확실하게 선택한 이유를 벌써부터 보여줍니다.
건이 봐봐.
나 아무것도 안 왔어.
몸으로 막아내고 이렇게
잡미.
나 잠파와.
이렇게
돌았어. 형이 누울 거예요?
야 이거는 이은택
쓴다 3등. 난 살았어.
라는 생각이 오히려 들 것 같아요. 야, 이 김태준 선수가 계속 어쪽에 앞쪽에서 버텨주려고 하고 있는데 멀고 이영혁 선수 꽤 잡히긴 했어요. 이거 그런데
뒤에 죽였어.
잠깐만. 잠깐만.
버텼고 스피드했습니다만
나 쓴다.
몸빵 최대한 갈게.
남아있어요.
우리 한번 뚫렸거든?
앞에 있거든 진짜.
뒤에 다 떨궜어.
쏘자.
타겟팅이 된다거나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아하,
황실 둘.
역시 바스테트는 황실이긴 한데요.
경미가 한번 들어가긴
해봐 들렸다. 해봐.
쉴드 확 나와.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 템이
할수 있어요.
마지막 아이템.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아이템
뭐 있어요?
파리
파리 파리 오선이 들어갑니다. 다이너마이트.
야, 진짜 수많은 쉴드와 수많은 천사, 수많은 전자파로 다 버텨냈는데 맨 마지막에 한 번 넣네요.
이게 다 앞쪽에서 김태준 선수 계속 버텨주면서 공템을 맞아줬기 때문에 시간 벌고 미들 뚫어낸 거거든요.
경마용 구간에서 락스 선수들은 우리 팀 원투가 빠져나가고 나면 평균 순위에 상관없이 전대웅 선수 저격하려고 할 거예요.
전대웅이 지금 불꽃 주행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전대웅이 이 주행 다이너마이트 상처를 입었던 지금 자신감을 바탕으로 지금 락스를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신동이 아직까지 버티고 있어요.
너 갈래? 아, 내가 할게. 빨리
어차피 김태준 선수가 합류가 됐기 때문에 전대웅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조금 더 과감하게 자신감 있게 공격할 수 있거든요.
이재혁 선수가 타이밍 나왔을 때 앞순위 잡아주면서
7, 8 말해줘.
해줄게, 해줄게.
김태훈 치면은
나 5등 고정. 2, 3, 5, 7 최소.
2등 좀 놓쳤어 대웅이 형.
계속해서 붙어있는데 전대웅도 약간 거리가 애매하거든요.
앞쪽 전대웅 지금 굉장히 치열한 상황 됐어요.
그래서 김태준 선수도 3개의 부스터 완성을 해서 쫓아가고 있죠.
제로 2번. 살았어.
그렇죠.
자, 그리고 이재혁 라인 꼬였어요.
다이너마이트 버티나요?
같이 가야죠.
몇 등 해야 돼?
같이 가야 됩니다.
2, 3, 4. 아, 2, 3, 5, 7.
이재혁 직구라인을 살짝 들어가주는데 전대웅 버티고요.
찬다.
자, 이거 수력 뛰는 거예요. 수리가 아우! 여기서 저격.
2, 3, 4 가나요?
2, 3, 4 되겠네요.
김태준 아직 도망했습니다만 결국 이렇게 안으로 1, 2, 3 송용준 이재혁 신동 이번에 송용준 또 1등.
네, 이재혁 선수의 어마어마한 몸싸움이 있었고 그 사이에 송용준 선수는 역시 본능적인 사고 회피 능력으로 1위를 다시 한번 찍어내.